여보, 여기 봐봐봐요. 오늘은 비가 오는데 뭐 하실 거예요?
이리 와봐.
네. 어디 봅시다. 응? 이야, 여기는 가장 큰 비닐하우스 첫 번째입니다. 근데 여기 불이 안 들어오는데, 여기? 응.
오늘은 여기 정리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여기를 어떻게 쓰실 계획인가요?
여기 놀이방.
응. 에? 무슨 놀이방? 오늘 제일 처음에 지금 시작을 해야 되는 부분부터 알려줘 보세요. 응, 어디 가봅시다.
이 뒤쪽에 책 있는 것을 버릴 거 거의 다 버릴 건데 버리기 좋게 차에 실을 수 있는 저 공간으로 옮기면 돼.
네. 음. 아, 이제 여기 지금 비닐하우스 위로 올릴 수 있으니까 올려놓고, 그러면 책을 지금 저쪽 끄트머리에다 놓고, 그리고 책을 먼저 다 비우면, 이게 여기 다 책이죠.
음.
이, 이 박스들이. 얘를 비워놓고, 그 다음에 이거 그러면 이, 이 장을 저 뒤쪽으로 밀어놓을 건가요?
네, 수납할 수 있는 장을 다시 마련을 해야죠.
아, 얘 말고?
음. 이걸로 해. 이거 하고 사무실에 있는 신발장 그거 갖다가 놓으면.
응. 응. 아, 그럼 우선은 여기를 비워놓고, 그러면 이거 지금 우리 냉장고 이 안에 이거, 이거 봤었어요?
어.
한번 냉장고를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응. 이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여기
예, 네, 한번 봐봐봐. 이게 뭐야?
홍어, 홍어.
에? 홍어?
음.
이거 썩은 거잖아.
어, 썩혀 먹는 거야.
어, 이거 언제 썩 홍어, 홍어 이게?
삼 년.
<gasps> 우와, 그 다음에, 여기는
난 안 먹고 여보 줄게.
무슨 내가 왜 먹, 어우, 냄새.
와.
와우, 완전 막, 막 썩은 내가 나네, 진짜. 여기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와.
어우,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어.
효, 효모.
어, 잠깐만. 아, 이게, 그, 뭐, 벼룩시장 이런 데서 뭐 공짜로 가져가라 이렇게 해서 가져온 위니아 김치냉장고예요. 근데 이제 이게 비닐하우스에 있어서 옛날에는 여기다 김치를 좀 저장해서 먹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 해 먹고 여기로 들어오던 전기가 끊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아예 관심을 끊었었죠. 그런데 이제 오늘 지금 치우려고 봤더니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짠.
짜자자자잔.
이게 뭐야 이거는?
무릎, 무릎.
김치인가? 어, 또 옆에 열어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음. 이것도 뭐야? 어? 고추 삭힌 건가?
음, 간장 냄새 나는데?
어, 간장 냄새가 나요. 그러면 여보, 저거 한, 이거 한번, 이거, 이거 들어봐 봐봐요. 아, 깻잎입니다. 깻잎. 깻잎 간장 절임인지 소금인지 모르겠는데 완전 이렇게 밀봉 압축이 되어 있네.
와.
이게 터질 것 같아, 열면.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응?
어이구, 냄새가 나서 안 돼. 이 두 개가 뭔지 궁금하네. 고추 삭힌 것 같기도 하고 또 밑에, 밑에 또 있네.
응? 가벼운데?
뭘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뭐야?
그렇죠.
어머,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여기 <laughs> 곰팡이가 이렇게 쓸었습니다. 얘도 정체불명입니다. 이거 언제 적 건지 몰라요.
와, 대박이다.
예. 어.
냄, 냄새는 좋은데?
어, 냄새는 역겹지가 않네요. 어, 그리고 또 여보, 이쪽 거 여기. 어머, 얘도 뭔 절임이야?
어우, 응?
어이구. 예. 아, 깻잎 간, 저기 소금 절임인 것 같은데 이건 돌도 이렇게 있어서 어머,
밑에는 한번 보면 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어머, 기가 막혀라. 어. 그러면 이제 이거 마지막. 여기 얘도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아, 이게 완전 여기가 지금 막 흙에 뭐 여기 지금 보시죠? 여기 곰팡이. 여여여. 와, 이게 곰팡이.
어, 그거 다 안 바뀌어.
어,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건데 여기도 이거 밑에 또 뭐 하나가 있어갖고 세 개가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야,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게 옛날에는 일 등급이었던 그 김치 냉장고고 이게 리터수로 백십 리터 되는 김치 냉장고네요. 한번 보세요. 또 하나.
열어?
어, 여기도 근데 완전 여기, 여기 다 곰팡인데요?
어, 음.
그래도 열어서 보고 버려야지. 얘도 완전 압축이 돼갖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깻잎? 어? 이게 이제 비닐이 지금 쌓여 있어서 저 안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물기가 많은 걸로 봐서는 이것도 깻잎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이것도 깻잎이 있더만.
<laughs> 한번 이것도 봐봐봐.
어? 뭐 하려고 이렇게 많이 했어?
아, 이때 한번 저희가 깨농사를 초반에 한번 했을 때 엄청 많이 심었었어요. 육백 평을 심었었거든요. 그때 저희 친정어머님이 이제 시간 남고 하시니까 이걸 다 따서 이거 저장해서 먹어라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어머, 아, 배추네요, 배추.
어, 배추야.
그럼 한 십 년 묵은 배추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이거 근데 뭔 배추가 이렇게 시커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어, 양념이 거의 안 돼 있는 이 배추 같은데 이것도 정체불명이네요. 한번 봐봐봐요. 어, 다 물렀겠지.
음, 아, 이거 백김치인가 보다.
어머,
어? 무르지는 않았어.
이걸로도 거름 쓸 수 있어?
응? 아, 이거,
어? 냄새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묵은지 냄새가 나는데.
어, 그냥 묵은지인데? 백김치, 어.
어머, 근데 시커먼데?
음.
왜 시커멓게 되지?
그 성분 검사해서 한번 알아보면 약이 될 수도 있어.
어머, 이거, 이거, 이거 십 년 정도 됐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전기도 안 들어오는 이 위니아 김치 냉장고에서 있었던 겁니다. 오늘에야 드디어 이 주인님들이 이걸 봐갖고 세상의 빛을 보게 됐네요. 저희가 이렇게, 어, 정신없이 그냥.
와, 냄새는 좋은데?
<laughs> 여보, 그 이파리 한번 뜩 뜯어서 그럼 먹어봐봐. 어? 거기 안쪽 그거 어디 한번 먹고 어떻게 되나. 근데 냄새가 정말 좋아요. 거기 조금 어디, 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진짜 먹어보게?
거기 앞에만 이렇게 싹 여기 여기만 딱 대봐봐. 해봐봐. 아, 해봐봐. 아, 해봐봐. 아, 제가 먹어봤는데요. 음, 시고 그냥 묵은지 신 묵은지 맛인데 물른 것 같아요.
완전, 완전 백 퍼센트 유산균 아니야?
음, 물렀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여기 어, 책 그거 지금 버리는 거 여기 위에 이렇게 많은 거 이 책장 드러내고 버리고 그다음에 이 이거를 활용해 갖고 이제 공구함을 새로 정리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안 쓰는 그 뭐지 그거 큰일 치를 때 하는 전기 펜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옛날에 그 김치냉장고 그 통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안 쓰는 이런 도자기 그릇들이 있습니다. 컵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우리 또자가 가끔 은둔처로 있는 우리 또자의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야외용 돗자리, 그다음에 수저통, 그리고 여기 이제 낚시할 때 썼던 거, 그다음에 이렇게 갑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어 저희 그 조명 교체할 때 썼던 그 조명 케이스가 있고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솥 같은 거 안 쓰는 거 이런 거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비도 오고 어 막 운치가 있네요. 예, 그럼 이제 점심 식사를 한 후에 여기 공사하는 거를 다시 찍어서 올려볼게요.